강승구 목사, 네, 가스펠 피아니스트 강승구 목사입니다. 제가 직접 연주한 이 쉼멜 그랜드 피아노로 아름다운 음률을 건반에 담은 이 음반을 이렇게 감상하면서 달립니다. 예, 이 부족한 종이 연주했지만 참 듣기 좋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어떻습니까? 제 이 피아노 음반 소리가 어떻습니까? 예, 참 듣기 좋죠? <laughs> 예, 제가 어느, 어느 미국 분에게 이 씨디 하나 카피해서 줬더니, 예, 자, 엘에이까지 운전을 하고 가면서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었답니다. 예, 다시 만났더니, 아이고, Pastor 강이 주는 그 음반, 아, 지금 매일마다 듣는답니다. <laughs> 아니, 그런데 이거 왜 판매를 안 하냐고요? 예, 그래서 내가, 예, 곧 판매하게 될 겁니다. 예, 그게 벌써 십몇 년이 흘렀습니다. <laughs> 예, 이제 하나님께서 때가 돼서 이 아름다운 피아노 음률이 온 세상에 예, 퍼질 줄 믿습니다. 예, 운전할 때 감상용으로 좋습니다. 또 병원에서 환자들이 예, 그 위로, 환자용으로 좋습니다. 위로받습니다. 예, 아주 조용히 틀어놓으면요, 불면증 환자들도 스르르 잠이 드는, 예, 환자용, 환자용 음반입니다. <laughs> 예, 저도 어떤 때 잠이 안 오면 제가 연주한 이 성가 음반을 틀어놓고 잡니다. 그러면 이 분도 못해서 스르르 잠이 듭니다. 스르르 잠이 듭니다. 예, 음악 치료용, 음, 음악 치료용으로 이 음반이 세계 각 병원에 보급이 되고, 예, 정신병동에 틀어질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 예, 참 좋습니다.
<laughs> 어떻습니까? <laughs> 참 좋죠? 사백칠십여 곡을 찬송가, 복음성가, 성가, 영가, 예. 예. 사백칠십여 곡을 시애틀 녹음실에서 연주했습니다. 예. 몇 개월 동안 쉼멜 그랜드 피아노로 정말 혼신을 다해서 피아노를 두들겨 댔습니다. 사백칠십여 곡, 예. 일 집부터 십 집까지 예. 편집해 놓았습니다. 참 좋습니다. 감상용으로 운전하실 때, 병원에서 환자용으로, 음악용, 치료용 음반으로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진짜입니다. 아멘. 아멘. 할렐루야.
아멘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라라 라라라라라라라. 아멘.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하나님 주신 평화, 놀라운 주님의 평화. 예, 가스펠 피아니스트 강승구 목사입니다.